네, 반갑습니다. 슈가티비. 요즘 다들 이제 김장하느라 바쁘시죠? 저희도 오늘 이제 김장하러 아버지 밭에 왔습니다. 엄마가 그 한 80포기에서 한 100포기 정도만 김장을 하신대요. 그래서 오늘 뭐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이제 애들 데리고 오늘 밭에 왔습니다.
고양이가 있어서 고양이 먹으려고
이제 겨울이 다가와가지고 감나무나 나무의 잎들은 다 떨어진 상태입니다.
고양이
날씨도 굉장히 추워요 지금. 그래서 얼른 김장 담그는 걸 한번 도와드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우리 애기들. 아!
꼬리가 쥐 죽였어.
쥐 죽었어? 쥐? 그랬어?
쥐를 죽였다.
야, 너가 아빠가 와야 돼. 환자 어디 지금?
아빠 어디 갔는데요?
뭐, 내가 양념 가지러 갔거든.
양념 다 담아놨어? 담가놨어?
그 내가 다 썰어놨는데 갖고 와야 섞지. 섞.
뭐 니는 야 뭐 그랑지 뭐야?
배추는 한 100포기 가까이 씻어서 절여놨답니다. 고생 많이 했죠?
수아야, 여기 얼음이.
어? 뭐 우리 먹을 치만 하는 거지 뭐.
안
응? 네. 이거 다 좀 씻고 소금 절이는 거를 좀 도와드렸어야 되는데 역시나 게을러서 도와드리지 못한 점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꽃감을 한번 어느 정도 말랐는지 한번 보러 갈게요. 꽃감 뒤에 거는 이제 좀 많이 말라서 이제 걷었나 봅니다. 그래서 걷어갖고 이제 저기 냉동 창고로 들어간 것 같고, 와, 이 정도로 지금 말리고 있는데 색깔이 좋네요.
아빠, 그런데 수아, 이렇게 세모난 거
어? 꽃감? 아빠 뭐 사와야 되는데?
아빠 아니 집에서 가져오는 거야.
그럼 우리 보고 갖고 오라 하지.
어?
우리 보고 갖고 오라 하지.
네가 언제 올지 알고.
지금 온다 했었는데.
아이,
이거 뭔데요, 이 양념은? 얼마 안 되네?
얼마 안 되지?
야, 이거 쉬는다고 아침부터
에?
너 싫어카 왜 와서 그래?
빨리
내가 너 싫어 했잖아.
그러게.
너
아니,
뭐
집에
아니,
어정돼야 김치라도 몇 포기 먹지.
아니, 자는 아니 하품 하면서 말아왔대요, 쉬지.
아니, 아는 형제도 준다 했잖아. 그러니까 싫어할게.
어? 할 거 없으면 집에서 아들 없을 때 얼른 쉬지. 막 그렇게 하고 있다.
너 아, 왜 이렇게 늦어?
아들 다 왔네.
할아버지.
아, 왜 이렇게 늦어? 빨리 좀 오지.
저 오빠는 꽃감 하나 주라.
미리 와야 하지.
어, 여기 있다.
또.
먹어.
불렀다 온다고 했잖아요.
그래갖고 아까 그 집에서 나 승지가 언제요?
그렇게 하고 놓고 보도 숨겨요.
아이고.
할아버지.
어이 어이.
가리셨어?
꺼내, 전부 다.
아이고 할아버지 꽃감 누가 타먹으라고 했어.
그거나 차에 꺼내, 차에서.
요게 지금 뭐뭐 들어간 건데?
이거 지금 그냥 육수 끓였는 거하고 찹쌀풀이야.
찹쌀풀 끓이는 거.
육수하고 찹쌀풀이야.
지금 새우젓 넣는 거야?
육수랑 찹쌀풀에 이제 새우젓을 넣습니다. 우리 엄마 김치 양념의 비법을 공개할게요.
뭘 또?
<laughs>
육수에다가 육수 끓였어.
뭔 육수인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저거 야채 북어도 넣고 양파,
야채 넣고 양파 푸고 넣고.
대파 뭐 여러 가지 다 넣어.
내가 적을게.
그래, 너 장갑 껴봐.
그 관절도 안 좋으신 분들이 뭘 준다 그래.
아, 그러게 맞아. 니 힘이.
야, 이건 뭐요?
야, 이거 손 괜찮?
나와 나와 뒤로 나와 다 튀어.
나와. 양파하고 이제 저거 무즙하고 내는 거.
와사비다.
양파하고 무즙 줘.
와사비다.
무하고
됐어.
와사비가 들어갔어.
또 저거 아니 그 청각 그러고 여기 배.
청각.
배랑 양파랑
와사비가 들어갔어.
청가가 뭐요?
청각은 시원하라고 있잖아.
섞은다, 섞어.
이
네.
느낌
바다
나와.
이상할 것 같아.
해산물이요.
해산물.
생강하고 마늘하고.
뭘 다 넣었는데?
생강하고 마늘하고.
뭘 다 넣었는데?
비율은 어떻게 하는 거죠?
그냥 대충 알았어.
말 다
비율은
난 대충 알았어.
나온다.
원래 엄마 가던 대로 그냥.
대충.
<laughs>
엄마 말 다.
이거나 장갑 끼고 버무려.
응.
자, 이거 껴라. 야,
무,
대파.
무 갈고 양파 갈고.
대파, 쪽파,
네.
양파.
간.
네.
싱거울 것 같아.
아우요, 안
자, 이걸 이제 저기 배추에다 묻힐 거야. 응, 나도 알아. 간장인가?
간장 아니야. 잠깐만.
야! 뭐야?
이건 뭐야? 액젓.
액젓. 너무 많이 하면 또 짤까봐. 일단. 야, 내 입에는 된 것 같은데.
점을 너무 뿌려서 딱딱이야, 그지?
<laughs> 아빠가 엄마.
당도는 알아? 별짓을 다 해봤어.
근데 이렇게 안, 원래 안 딱딱하잖아요.
엄마 너무 매워.
좀 감칠맛이 없어?
글쎄.
고기나 수빈이도 그나.
그거 갖고 와, 이제 저거 박스.
자,
엄청 큰 배추다.
어?
여기나, 주하나, 여기나.
어허, 우리 애기들 큰일 하네.
오늘 막 배추 몇 군데 많네. 아이고.
<laughs> 수환이 봐, 수환이 춥지도 않아.
야, 니 오늘 일꾼 많이 데리고 왔네.
반팔 입고야. <laughs>
어?
수환이 반팔 입고야. 대단이야.
이렇게 할머니 가르쳐줄게.
나 이거 할래.
이렇게 여기서 이래가지고
어. 이렇게 발야?
응.
알았어.
이렇게
어.
나도
야 많이 하지 마.
아니고 이거 수환이 이렇게 해갖고 잡았지?
조금씩 이렇게 놔봐. 할머니 해줄게. 이렇게 이렇게.
이봐, 잡았지? 이거 하고 여기 뒤에 하나도 안 묻었지 안에?
어?
안 묻었잖아.
가만 있어. 쏴.
이래갖고 여기서부터 끝에 봐.
이렇게.
<laughs>
아니 수환아 놀아 그냥.
아니 안 입어 이렇게.
뭐한데?
어?
어디 필려?
<laughs> 이렇게 가만히 차려다보고 있어봐.
아우 뜨뜻하겠다. 손은 또 왜 빼려고?
수환아, 아빠 잘라줄게.
아이 뭐 사야 못 살아요.
너 갑옷이야 이거.
가지갈 다 한다.
하지 마. 왜 그래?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아니요. 응.
왜?
진짜.
아니 옷을 만들어줘라 야야.
<laughs>
짧은 팔로 만들어. 이렇게 아까 이렇게 어떻게 하라고? 또 해야 돼.
배추가 맛은 있어. 잘 끓였는데.
뭐야 어느 게?
상구.
이게?
상구.
몰라 그건 나.
벌개수이
후추.
간단하게 하는 후추, 통후추.
후추. 통후추. 그러고 또 뭐야. 저 정종 넣었어. 정종. 술은 안 뿌려 넣었어. 여기도.
야, 여기다가 굴까지 이렇게 사왔어요.
정종.
굴. 굴 이거 두 봉지 이거 다 깐 게 이거야? 네, 또 이제 김장을 하면 이제 또 보쌈이 빠질 수 없으니까 제가 수육을 삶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썰어서 한번 굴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맛있어 보이죠? 이야, 이거 박살 나네.
조금만 먹을게 오늘.
대단하다.
얼마 다음 얼만데?
더 얇게 얇게 오빠 더 얇게 썰어.
다음 얼만데?
더 얇게 썰라고.
굴이랑 오늘 겉절이랑
야, 우건이 고생했어.
오건이 수요 운전해 가야 되는데 뭘?
이렇게 보쌈이랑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 또 하나 줄게 할머니.
방에서 먹이 놔둬.
야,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따 방에서 먹이.
김치에다가 네, 고기를 얹어서 굴을 하나 넣고, 네, 이렇게 고기에다가 김치에다가 굴을 하나 얹어서
김치에다가 나도 아빠처럼 해서 먹어볼래. 고기에다가 그리고 이렇게 해서
네가 나와서 입어.
또 한 잔 줘?
아니요. 술을 먹어.
굴 맛있다.
두시다 벌써. 아이고. 맛있어? 그럴만해.
이 컵이 있어야죠.
응.
이거?
응, 응, 응.
여기다가
응.
고기 하나 넣고 굴 하나 넣고.
수빈아 일로 와.
춥다.
수빈아 일로 여기 와. 할머니 자리 와.
꼬마 이모한테 20kg 3박스?
어. 몇 개인지도 얘기해줘.
예, 막내 이모 꼬마 이모한테 20kg 3박스 보내야 된답니다.
막내 이모 칸들은 뭐라고?
영상을 보고 있다면 꼬마 이모가 엄마랑 큰 이모가 이렇게 개고생한다는 걸 <laughs> 알아줘야 돼요.
야, 니 그런 말 하면은 개고생.
예, 전화해야 돼요. 이거 보시면.
아이고, 야야. 이건 좀 빼지.
<laughs> 개고생한다.
야.
명진이한테도 전화해야 돼요. 이모. 지금 명진이 지금.
명재도 개고생하나?
예. 이번 김장은 양념이 너무 적어서 실패라고 합니다.
또 알았어. 시집 들어가.
배추가 지금 요 정도 남았습니다. 요 정도 남았고요. 근데 양념이 거의 없어서 이게 끝이요?
거기만 치우고 이거부터 그거부터 치워.
양념?
이거 끝이야. 치워.
이게 끝이요?
어. 이제 이거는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대충 무친대요.
아이고 진짜.
대충 무치는 건 누구한테 가는겨?
우리 집 엄마네.
엄마네로 간대요. 꼬마 이모네 보내. <laughs> 대충 무치. <laughs> 이거 영상 삭제하게 꼬마 이모한테 보내. <laughs> 이모네 거는 여기 잘 붙였어요.
니도 이겼네.
이모 여기 확인하시고, 예, 이렇게 아주 한 장 한 장 쏙쏙 양념 묻혔습니다.
확인까지. 가져와. 우리 와이프가 이모, 우리 와이프가 열심히 지금 무치고 있다 하지.
이모 전화하라고 했잖아. 지금 여기 이제 봤으면 이모가 전화할게요. 명진아, 니 고생했네.
<laughs> 니 혼자 다 해라. 이래 니.
<laughs> 이모가 우리 옷을 하도 많이 줘서 우리는 뭐 받을 게 없어.
뭐 했다고?
이모가 애들 옷을 많이 줘서 파카나 이런 거.
애들 옷을? 아, 그 집 애들 있지. 아, 받았어?
네.
맞던가?
김치랑
너가 좀 김치를 넣어놓는 게 좋을 텐데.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슈가!
TV.
<laughs> 아, 우리 갈게요. 고마워요.
오이 이제 간다. 할머니 빠빠. 바이바이. 사랑해.
<laughs>
엄마 안녕.